안녕하세요. 맑고 투명한 청렴 인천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인천시교육청 청탁방지담당관 윤기현입니다. 우리 학생들의 배움터 인천에는 청렴인의 마을이 있습니다. 이곳에는 청탁이, 강령이, 충돌이, 재정이, 그리고 공익이 다섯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오늘은 가장 유명한 청탁이 이야기를 들려주겠습니다. 청탁이는 청탁금지법이라 불리우는데 대한민국 최초 여성 대법관인 김영란 교수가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을 지내며 발의한 법안이라 사람들은 김영란법이라고도 합니다. 청탁금지법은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만들어졌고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되어서 육 년의 기간이 훌쩍 지났습니다. 여러분이 잘 아는 정약용 선생님의 목민심서에서 공직자가 반드시 갖춰야 할 덕목으로 청렴을 강조했는데 그만큼 청렴은 중요한 덕목이었던 것입니다. 그럼 청탁이란 친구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. 청탁금지법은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모든 공직자 등이 적용 대상이므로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함께 준수해야 합니다. 자, 여기서 세 가지 문제를 내볼 텐데 여러분들의 생각을 말해볼까요? 첫 번째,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간식을 줘도 될까요? 맞아요. 줄 수 있어요. 학생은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이 아니므로 간식 등의 선물을 학생에게 제공하는 것은 청탁금지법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스승의 날에 학생 대표가 선생님께 카네이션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떨까요? 가능할까요? 그렇죠. 이 또한 가능해요. 학생 대표 등이 공개적으로 제공하는 카네이션은 청탁금지법 제팔 조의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이랍니다. 세 번째, 스승의 날 학급의 학생들이 돈을 모아 선생님께 오만 원 이하의 선물을 하고 싶다는데 할 수 있을까요? 선생님은 학생에 대한 평가를 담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. 역시 우리 학생들 슬기로운 청렴 생활을 하고 있군요. 오늘 우리가 함께했던 청탁이 이야기, 청탁금지법은 우리 학생들이 생활하는 이 사회를 공정하고 청렴하게 밝혀주는 희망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 인천교육청은 명실상부 전국 최고의 청렴교육기관으로 우리 학생들과 함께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